여주시가 흥천면 율극리에 추진 중인 가축분뇨 공동자원화 시설과 관련해 주민들의 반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주민 지역 지원 사업을 위한 조례안을 입법 예고하기도 했지만 반대 주민들과의 적극적인 협상은 시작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승훈 기자입니다.
가축분뇨 공동자원화 시설 건립을 반대하는 주민들이 여주시청 앞에 다시 모였습니다. 지난 오월 집회를 시작으로 벌써 네 번째 모인 겁니다. 그 사이 여주시와 여주축협은 지난달 삼 일과 사 일에는 제주시의 축산분뇨 처리시설을 견학했고 이어 십 일에는 가축분뇨 처리시설 주변 지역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입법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여주시 관계자에 따르면 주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기술적 검토가 진행 중이며 이와 함께 여주축협에서 환경영향평가 등을 거쳐서 지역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들여다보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문제는 예정지인 율극리를 비롯해 귀백리, 효지리 등에서 반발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반대 주민들은 시설 견학 방법에도 문제를 제기하며 시설 주변 주민들과의 대화를 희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머물러 있으면서 사실 견학을 하자 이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그 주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분뇨장 있는데 그분들하고 좀 미팅을 하고 싶다 이겁니다.
또한 여주시가 반대 주민들과 적극적인 대화에 나서지 않고 있다며 팔월 하순부터는 다시 대규모 집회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여주시의 가축분뇨 공동자원화 시설 건립사업은 만 팔천칠백삼십사 제곱미터 부지에 총사업비 이백억 원가량이 투입돼 가축분뇨 하루 이백 톤가량을 처리하는 시설을 건립하는 계획이며 현재는 율극리 백구십삼 다시 사 번지 일대를 대상 부지로 선정한 상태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